서울 앙코르 콘서트가 전석 매진을 기록하며 또 한 번의 기적을 만들어냈다. 무대 뒤에서 이 소식을 들은 가수 김용빈과 손빈아는 끝내 눈물을 터뜨리며 팬들에게 깊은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그러나 감동의 순간 속 또 다른 이야기가 세상에 알려졌다. 단 다섯 장의 브이아이피 티켓이 특별히 몇몇 셀럽들에게 전달됐다는 사실이 드러나며 팬들의 관심은 더욱 뜨겁게 달아오른 것이다. 과연 그 행운의 주인공들은 누구일까? 앙코르 콘서트 매진 소식은 발표와 동시에 전국을 들썩이게 했다. 이미 예매 시작 전부터 온라인 팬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서는 이번에는 꼭 잡아야 한다 는 치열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하지만 티켓 오픈과 동시에 서버가 마비될 정도로 접속자가 폭주했고 불과 몇 분 만에 모든 좌석이 동났다. 예매에 실패한 팬들은 허탈함과 아쉬움을 토로했지만 동시에 그만큼 뜨거운 인기를 증명했다는 사실에 환호했다. 무대 뒤에서 이 상황을 전해 들은 김용빈과 손빈아는 감격의 눈물을 흘렸다. 두 사람은 서로를 끌어안으며 이건 우리 힘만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일. 오롯이 팬 여러분 덕분이라며 고마움을 표현했다. 이 장면은 스태프들을 통해 전해지면서 팬들에게도 알려졌고 온라인에서는 가수가 팬들에게 울어주니 더 감동이다 라는 반응이 이어졌다. 팬들 사이에서는 눈물 한 방울의 무게가 이번 매진의 의미를 설명해준다 라는 말까지 나왔다. 하지만 감동 속에서 또 하나의 소식이 불씨가 되었다. 바로 단 다섯 장의 브이아이피 티켓이 일반 예매가 아닌 특별히 셀럽들에게 제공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진 것이다. 브이아이피 티켓은 단순히 무대 가까운 좌석을 넘어 공연 전 리허설 참관과 백스테이지 패스, 아티스트와의 짧은 미팅까지 포함된 프리미엄 티켓으로 알려져 있다. 이번 서울 공연에서도 그 티켓의 존재가 확인되자 팬들의 관심은 폭발적으로 쏟아졌다. 과연 그 주인공은 누구인가라는 궁금증이 온라인을 장악했다. 일부 팬들은 연예계 절친이거나 업계 거물일 것이라는 추측을 내놓았고 또 다른 팬들은 혹시 방송에서 친분을 자주 드러낸 가수들이 아닐까 라며 다양한 이름을 거론하기도 했다. 정치계 인사나 기업인일 수도 있다 는 추측까지 나왔다. 이 논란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공정성 문제로 확산되었다. 많은 팬들이 예매 경쟁에서 눈물을 삼킨 상황에서 극소수 셀럽들이 특별 대우를 받았다는 사실은 논쟁을 불러일으켰다. 왜 팬들이 아닌 셀럽에게 기회를 줘야 하냐? 정말 팬이라면 예매 경쟁에 참여했어야 하는 것 아니냐? 라는 비판이 쏟아졌다. 반대로 일부 팬들은 셀럽들이 공연을 보고 더 홍보해준다면 결국 김용빈과 손빈아에게도 팬덤에게도 좋은 일 아니냐는 긍정적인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업계 관계자들은 이 현상을 또 다른 시각에서 바라본다. 콘서트 브이아이피 티켓은 단순한 자리가 아니라 마케팅 전략의 일부다. 셀럽들이 공연을 관람하고 이를 공개적으로 언급하면 대중적 파급력은 배가 된다는 것이다. 때로 과거에도 유명 배우나 방송인이 특정 공연을 관람한 뒤 이를 방송이나 에스엔에스에서 언급하며 티켓 파워를 증명해준 사례가 적지 않았다. 이번 다섯 장의 브이아이피 티켓도 그 연장선으로 해석할 수 있다는 분석이다. 그러나 여전히 팬심은 복잡하다. 공연을 향한 진심 어린 애정이 크기 때문에 한 장의 티켓도 소중하다고 생각하는 팬들에게 브이아이피 티켓은 민감한 주제다. 일부 팬들은 우리가 땀 흘리며 클릭 전쟁을 벌이는 동안 누군가는 쉽게 티켓을 받았다 는 상대적 박탈감을 호소했다. 반면 또 다른 팬들은 어차피 자리는 몇 장뿐, 공연의 본질은 달라지지 않는다 며 담담한 반응을 보였다. 이처럼 브이아이피 티켓 논란이 뜨겁게 이어지는 와중에도 공연 자체에 대한 기대감은 식지 않고 있다. 오히려 이번 논란이 콘서트의 화제성을 더 키워주고 있다는 분석까지 나온다. 언론과 방송은 서울 앙코르 공연이 올해 최고의 공연 중 하나가 될 것이라며 연일 주목하고 있으며 중고 거래 사이트에서는 이미 수백만 원에 이르는 암표가 등장했다는 소식까지 들려온다. 한편 브이아이피 티켓을 받은 셀럽들의 정체가 곧 드러날 가능성이 높다. 콘서트 당일 그들의 등장이 언론 카메라에 포착될 것이기 때문이다. 팬들은 과연 어떤 인물들이 김용빈과 손빈아의 무대를 직접 응원할지를 두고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다. 그 순간 이번 앙코르 공연은 단순한 음악 이벤트를 넘어 또 하나의 문화적 사건으로 기록될지도 모른다. 결국 이번 매진 사태와 브이아이피 티켓 논란은 하나의 사실을 다시금 증명했다. 김용빈과 손빈아 두 가수가 만들어내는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라 팬들에게는 눈물과 환희를 안겨주고 업계에는 전략적 가치를 제공하며 대중문화 전반에 뜨거운 화제를 던지는 거대한 현상이라는 것이다. 서울 앙코르 콘서트는 단순히 한 번의 공연을 넘어 팬덤의 뜨거운 사랑과 아티스트의 진심이 만들어낸 감동의 무대였다. 매진이라는 기록은 김용빈과 손빈아가 걸어온 길의 성과이자 앞으로 더 큰 도약을 예고하는 신호탄이었다. 브이아이피 티켓 오 장을 둘러싼 논란과 호기심 또한 이 공연을 더욱 뜨겁게 만들며 단순한 음악 이벤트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결국 중요한 것은 한 장의 티켓이 아니라 를 통해 전해지는 진심과 팬들과의 교감이다. 김용빈과 손빈아의 눈물은 바로 그 진심의 증거였다. 팬들의 응원과 사랑이 있는 한 그들의 음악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울리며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것이다. 끝까지 기사를 읽어주신 모든 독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가장 빠르고 생생한 소식을 전해드리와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한국 트롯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